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역사상 가장 논란과 화제의 중심에 섰던 트럼프 가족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잘 알려진 인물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는 1946년에 뉴욕의 부유한 부동산 사업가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경쟁적이고 엄격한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군사학교에 다니면서 리더십과 경쟁심을 키웠다고 합니다. 아버지 프레드 트럼프의 영향으로 사업적 감각과 성공에 대한 강한 욕구를 갖게 되었죠. 그는 성공적인 부동산 개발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지만 수차례의 사업 실패와 파산 위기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끈질긴 재기 끝에 미국의 45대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갔죠. 키는 약 190cm이며 체중은 약 108kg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TV쇼 어프렌티스의 독설 진행자로도 악명이 높았습니다. 특이하게도 그는 술과 담배는 전혀 하지 않지만 패스트푸드와 다이어트 콜라를 매우 좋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그는 미국 역사상 두 번째로 탄핵 심판을 받은 논란의 대통령이기도 하죠. 다음은 멜라니아 트럼프입니다. 슬로베니아의 평범한 가정에서 1970년에 태어나 자랐으며 키는 180cm인 전직 모델입니다. 그녀는 미국 최초의 비영어권 출신 영부인이 됐으며 무려 5개 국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독특한 패션 센스로도 자주 화제가 되곤 했죠. 그리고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은 이방카 트럼프. 뉴욕의 특권층 가정에서 1981년에 태어난 그녀는 키가 178cm입니다. 백악관 선임 고문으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고 자신만의 패션 브랜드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셀럽들과 친분을 쌓으며 성장했습니다. 이방카 외에도 티파니 트럼프라는 딸이 있습니다. 티파니는 1993년 캘리포니아에서 비교적 덜 주목받는 환경에서 태어났으며 키는 173cm입니다. 그녀는 법학을 공부한 후 변호사가 되었고 한때 가수로 활동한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트럼프 가족 내에서 가장 덜 알려진 비밀스러운 인물로 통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입니다. 그는 1977년에 뉴욕의 상류층 환경 속에서 태어났으며 키는 185cm입니다. 아버지의 사업과 정치 캠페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특히 야생 사냥과 낚시를 좋아하는데 그의 SNS에는 여러 논란의 사진이 자주 올라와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그리고 에릭 트럼프. 1984년에 태어난 그는 형제들과 함께 뉴욕의 화려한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키는 196cm로 가족 중 큰 키를 자랑합니다. 트럼프 오거니제이션에서 부동산 사업을 주도하며 어린이 자선단체를 설립하는 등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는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기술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공동 창립자로 참여하였습니다. 이처럼 에릭 트럼프는 전통적인 부동산 사업에서 벗어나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금융 영역으로 활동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2006년에 태어나 백악관에서 자란 특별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현재 키는 약 206cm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가족 중 가장 큰 키입니다. 축구와 골프를 즐기는 스포츠 애호가이며 가족 중 유일하게 백악관에서 실제 생활을 한 트럼프 대통령의 막내 아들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논란과 매력이 공존하는 트럼프 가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We are here at the G20 in Osaka, and the Prime Minister Modi and Prime Minister Abe just concluded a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신선한 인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